안녕하세요. 하늘초등학교에 다니는 4학년 1반 김건입니다.
그런데 자리에 앉자마자 안절부절 못하는 건이.
왜 손이 왜 그래?
저기 있는 자동차 좀 갖다 주세요.
자동차?
아, 차에 빠졌나 보다.
아, 뭐야.
가장 최근에 구입해 어딜 가든 분신처럼 들고 다닌다는 건이의 미니카. 오늘의 주인공, 자동차와 사랑에 빠진 11살 건이다.
나도 좋아했는데.
아, 근데 남자애들이 미니카 많이 좋아하죠.
그날 오후 학교에 갔다 오자마자 건이가 하루도 빼놓지 않는 중요한 일과가 있다.
자동차에 빠졌구나.
박스에서 나온 건 아니나 다를까 수많은 종류의 미니카들.
얘 봐라. 와!
와우!
대략 보기에도 그 수가 엄청나 보이는데 2시간에 걸쳐 거실 바닥에 꺼내놓은 미니카의 수는 무려 1,400여 대.
와, 바닥 다 태우고.
끝.
그리고는 거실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높은 곳에 올라가 마치 발 아래 펼쳐진 아름다운 세상에 심취한 듯 흐뭇한 미소를 감추지 못하는데.
와, 그럼 여기 있는 차 뭔지 다 알아?
네. 이건 아우디 R8.
와, 뭐야 얘.
이 택시는 다치 차죠.
와우.
이거는 918.
저걸 다 외워?
1,400여 대의 미니카 이름을 모두 알고 있는 건이.
그냥 차 이름만 아는 거야, 그러면?
출력 같은 것도 다 알아요.
출력도 알아?
진짜 제대로 좋아하는구나.
얘 그 엘리베이터맨이랑 비슷한 거구나.
페라리 라페라리고 우리 최고 속도는 350km, 최대 토크는 71.4, 963 마력이에요.
우와!
이 차는 2014년식 기아 K9이고 가격은 6천만 원에서 7천만 원이고 이 차의 최고 출력은 334마력이고 배기량은 3778cc예요.
가격도 알아? 가격도 알아?
난 폭스바겐 티구안이에요. 이건 독일에서 만들어졌고 리콜됐어요.
리콜됐어?
네, 그 연비가 다 뻥이에요.
어떻게 다 외우는 거야, 이렇게? 건아?
옛날에부터 책이나 동영상에서 봤어요.
한글을 배우기 시작할 무렵부터 차의 이름은 물론 가격, 배기량, 출력 등 직접 노트를 만들어 공부할 정도로 열정이 대단했다는 건이. 하루 종일 미니카와의 사랑에 푹 빠져 시간 가는 줄 몰랐던 건이. 그런데 이번엔 미니카를 침대 머리맡으로 옮긴다.
안녕?
잘 올려요?
머리맡이랑 옆에가 다 자동차야.
차에 둘러싸여서 자네.
그때
살짝 일어나지. 그치, 들 갖다 놨어.
깜빡 잊을 뻔한 중요한 일.
오, 얘기를 대화를 나누네.
애들한테 인사를 하고 자는구나.
너도 고생 많았어.
고생 많았다.
너무 귀엽다.
쟤네들이 가만히 있는 게 고생하는 건가요?
아직 동심이 있는 거죠.
잘자 사랑해. 잘자 사랑해.
또다시 일어나는 건이.
혹시 어느 날 갑자기 세상에 모든 자동차들이 다 없어진다면 어떨까?
네. 저도 자동차랑 같이 없어질 거예요.
진짜?
네.
건이가 가장 좋아한다는 친구네 집.
안녕하세요.
이곳에 오면 친구 얼굴보다 더 먼저 보는 곳이 있다는데.
주차장이야?
테라칸.
뭐 하는 거야?
소렌토, 스포티지, 아반떼, 그랜저, 카니발, 산타페.
상동역 사거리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28층.
차 지나가는구나.
뭐 하는 거야 지금?
지금 신호대기 차를 맞추고 있어요. 위에서. 모하비.
28층 높이에서 신호대기 중인 차들을 맞추고 있다는 건이.
윗부분만 보고 어떻게 알아?
무섭다.
대박이다. 다 똑같아 보여 진짜.
보여? 차가?
네, 잘 보여요.
지금 신호대기하는 차 다 맞출 수 있는 거야?
네.
진짜?
네.
해볼까 그러면?
네.
육안으로 구분하기도 힘든 차의 종류를 지붕만 보고 정말 맞힐 수 있을까?
시작.
SM5, 소나타, 지프 컴퍼스, 그다음 트럭, 그다음 그랜저.
진짜로? 어? 진짜
S5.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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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소나타.
소나타.
집.
집.
오, 컴퍼스.
트럭.
트럭. 와.
그랜저.
그랜저. 다 맞췄어?
가볍게 성공.
BMW 3 시리즈, 현대 i30, 그다음 그 카렌스, 그랜저, 그다음 그 QM5.
아, 무슨 원주율 외우는 거 같은데, 원주율.
뭐야? 맞춰?
어?
뚜껑 보고 어떻게 알아?
웬일이야.
어머 어머, 웬일이니 너.
크루즈, 그다음 그 벤츠 E클래스, 투싼, 라보, 산타페, 소나타, 그다음 밑에 거 제네시스, 이보크, 옛날 차,
망설임이 없어요. 한치 망설임이. 이보크.
옛날 차.
옛날 차.
옛날 차. 옛날 차는 뭐야?
너무 옛날 거라서
옛날 차의 기준이 뭐야?
그러게.
보통 사람의 눈에는 색깔밖에 구분이 안 가는 차의 종류를 건이는 어떻게 지붕만 보고 맞힐 수 있었던 걸까?
그래서 세모인 라이트가 있으면 이게 살짝 삐져나올 거 아니에요. 그거 세모인 차를 생각해서 맞추는 거예요.
아,
위에서 내려다봤을 때 옆으로 살짝 보이는 라이트 모양으로 차의 종류를 구별할 수 있었다는데 어떤 능력이 숨어있기에 이런 놀라운 일이 가능한 걸까?
전체 지능으로 봤을 때는 우리 건이가 134점으로 영재 수준으로 매우 우수하게 드러났어요, IQ가.
객관성 있는 건가요?
네, 그럼요. 객관성 있는 겁니다. 안심하셔도 되고요. 예, 134점으로 매우 우수.
내 아들이 설마 이거야?
공부를 너무 안 해서.
공부를 안 해서. 네. 엄마 말씀처럼 지금 안 하는 거지 못 하는 거는 아니는 걸로 보여져요.
특히 작업 기억과 처리 속도에서 상위 1%의 높은 수준을 보인 건이.
짧은 순간에 뭔가 지나갔을 때 상황 파악을 정확하게 하고서 빠르게 알아내고 알아차리고 기억하고 판단할 수 있는 힘. 순간 판단력과 순간 암기력 굉장히 높은 걸로 좀 보여져요.
건이의 잠재 능력을 끌어올리기 위한 엄마와 영재 발굴단의 프로젝트가 시작됐다.
이거 셜록 음악이.
뺑소니 사고 검거율 99.9%를 자랑하는 안산단원경찰서 교통조사계.
왜 경찰서를 왜?
엄마와 건이가 뺑소니 전담반을 찾았다.
선생님 몇 년 하셨어요?
아, 사고조사만 20년 했습니다.
20년이요?
네.
20년 하셨으면 차 보면 거의 다 맞추겠네요, 그냥.
차 맞춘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건이가 맞출 수 있을까요?
아마 불가능할 겁니다. 야간이고 뭐 전조등밖에 보이지 않는 것도 있고 한번 자료를 보면 쉽지는 않을 겁니다.
지난 1년간 단원경찰서 교통조사계에서 뺑소니 검거에 성공한 CCTV와 블랙박스 영상들. 차종을 알아내는 데만 무려 한 달 이상이 걸린 사건도 있다는데.
다 맞출 수 있어?
네.
동영상이 엄청 어두워.
자신 있어.
자신 있어?
네.
자신 있어요.
아, 기대돼. 차 들고 있어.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와서.
아, 많이
뺑소니 교통조사계에서 펼쳐진 이색적인 풍경.
그거 본 거.
한다?
네.
차.
일단 차의 앞부분에 찍힌 쉬운 사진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 차.
산타페요. 현대 산타페.
왜?
휠 보고.
휠 보면 산타페야?
네.
한 번에 맞췄어요?
네. 잘한다. 이거는 영상. 이 차 맞추는 거야.
한 쇼핑몰의 주차장. 주차를 하기 위해 후진을 하던 차량이 앞쪽의 차와 부딪혔다.
저런 경우 많지.
이 차 맞추는 거야.
그랜저.
이야.
불가능할 거라고 호언장담했던 20년 경력 계장님의 표정이 달라졌다.
이 차는 쉬워.
편의점 CCTV에 찍힌 뺑소니 차량. 그런데 CCTV 화질이 썩 좋지가 않다.
그랜저.
그랜저 뭐?
TG.
우와. <laughs> 거봐, 놀랜다 그랬잖아.
카니발?
네. 기아 카니발.
맞아요?
예, 맞아요.
오.
이건 가장 어려운 건데. 한 방에.
최고 어려운 거.
그러면 이건 어?
벤츠 300?
야, 어떻게 이걸.
점점 더 어려운 영상을 보여주는 경사님.
뒷모습만 있어.
야심한 새벽, 사고 후 도주하는 흰색 차량.
진짜 좀 어렵다.
유일한 증거는 길가에 주차돼 있는 택시의 블랙박스뿐이다.
K3.
어? 오.
계속 계속.
어떻게 알았어?
진짜 능력이다.
아저씨들도 한 번에 못 맞췄는데.
야간인데다 뒷모습밖에 보이지 않아 며칠에 걸쳐 각종 공업사를 돌며 사진과 차량을 대조해 검거할 수 있었다는 사건.
이거는 야간이고 뒷모습만 보이는데.
이거 되게 쉬운데?
잘 안 보여.
이게 뭐가 쉬워?
되게 쉬워?
얘는 되게 쉽대.
야, 이건 진짜 스카우트 해야 돼.
당황한 경사님과 달리 엄마의 표정은 점점 더 흐뭇해진다. 이번엔 주차된 차량 블랙박스에 희미하게 찍힌 사고 영상. 차의 형상은 물론 휠 라이트조차 제대로 보이지 않는데.
여기가 지금
아, 그랜저 XG.
오.
계속 뒤에서 박수 쳐.
야, 저거 하나 불빛만 보고 하네.
이게 52초 되면.
아니, 저 그 반사돼갖고 잘 안 보이는데 진짜 이거는.
이게 뭐야?
비 오는 밤. 사거리를 지나던 중 순식간에 불법 좌회전을 하는 검은색 차와 부딪힌 차량. 그런데
K5. 어? K5.
음?
K5?
맞아요?
와.
저거 어떻게 맞춰?
다 대단해. 아.
사고가 나던 0.001초의 순간. 영상 속 희미하게 찍힌 휠과 라이트. 건이는 이 순간을 놓치지 않았다.
아, 희한하다.
야, 난 평생 바꾼 눈이 이렇겠다 내가 봐도.
왜요?
우리가 먼저 알았더라면 메일로 좀 우리가 좀 보내서. 진짜요.
어머니 이게 한번 방송 나가면은 전국 경찰서에서 엄청 올 거예요. 어딘지 모르지만.
애를 수사를
이제야 환하게 웃는 엄마.
엄마 좋아.
연락 올 거야.
아니, 연락 많이 오지.
내가 뭐 한 개 보여줄게.
건이의 능력에 놀란 경사님. 건이를 데리고 자리를 옮기더니
현재 수사 중인 사건이 있는데 차가 긴가민가 해서
현재 수사 중인
현재 수사 중인 사건이야?
긴가민가.
얼마나 대단하면, 얼마나 대단하면.
야, 영재발굴단 대단합니다. 아이의 잠재력을 이렇게까지 우리가.
정확한 차종을 알 수 없어 미궁 속에 빠져있는 뺑소니 영상을 건이에게 보여준다.
이거예요?
나올 거야. 뒷모습은 이 차야.
저거는 그냥 알겠네.
지금 경찰들이
아우디 A6. 아우디 A6요.
A6?
네, 정확해요.
정확해.
아, 지금 경찰들이 모르는 상황이잖아. 수사 중인 건데. 와, 저거, 저거. 와, 저거. A8.
A6가 아니지. A6가 맞는 거지. A4도 아니고.
네.
알았어. 고마워.
네.
그럼 작은 것도 돼?
네.
작은 거?
네.
하나 더 있다.
아니, 지금 이게 아니 우리가 부탁을 하러 가야 되는데 갔는데 저쪽에서 우리를 부탁해.
너무
건이랑 다 잡으시려고 하신 거 아닐까요?
뭐야?
응?
거기서 무슨 차?
이 차를 찾는 거야.
응?
요거.
형체만 간신히 보이는 차량.
오!
저 차!
이번에도 바로 알 수 있을까?
이걸 어떻게 알아?
소렌토 아니야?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어떻게 알아, 이걸?
아, 이거 맞출 수 있어요.
뭔데?
어떻게?
코란도 C 같아요.
코란도 C?
저는 그런 코란도 C 같아요.
코란도 C?
야, 지금 미국에 빠졌던 사건을 지금 건이가 다 맞춰주는 거 아니야?
전국에 이제 뺑소니 사건은 이제 다 잡을 수 있겠다.
와.
아니, 이거 기술이다, 쟤.
진짜 밥 굶을 일은 없겠다.
저거 직업으로 해도.
맞아, 직업에 저 직업으로 해야 돼, 쟤는.
뺑소니 사건 같은 경우 차종을 여러 가지를 놓고 일일이 다 대조하는 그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차종이 특정 안 되면 모든 차를 다 해야 되니까. 그런데 이렇게 차종만 특정 지워주면 상당히 예, 초동 수사가 잘 되죠.
다음에 도와줘, 아저씨.
다음에 아저씨 도와줘.
연락처.
연락처.
이야, 대박이다. 학교 어디야? 학교 어디야?
부천이, 지금 부천이요.
안산이면 좋겠네.
안산이면
안산이면 좋겠대.
갑자기 쫓아가야 돼. 많이는 귀찮게 안 할게요. 만약에 많이는 귀찮게 안 하고 우리가
귀찮게 하셔도 됩니다.
많이는 귀찮게 안 하고.
사건이 나면 내가 꼭 보내서 우리가 특정 못 할 땐 같이 좀 도와주십시오. 예.
쓸모없는 집착은 하니까 단순히 미니카를 좋아하는 줄만 알았던 건이.
난 놀래도 놀래도 이렇게까지 놀랄 줄 몰랐네.
아, 지금 역사상 최고다.
아니,
영재발굴단 하면서 난 이렇게 정말 놀란 건 처음이야.
나도 지금 깜짝 놀랐어.
우리 건이를 조금 새롭게 평가하게 되었고요. 자동차가 그렇게 좋다는데 예, 자동차 쪽으로 한번 키워줘 볼까, 네, 이런 마음이 들어요.
건이는 꿈이 뭔데요?
카레에서랑 경찰. 원래는 카레에서만이었는데요. 어제 경찰서 갔다 오고 나니 되게 경찰 아저씨들 멋있어가지고 경찰도 하고 싶어요. 자동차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되고 다른 과목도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 다른 과목도 해야 돼?
경찰은 바보가 될 수 없잖아요. 시험도 봐야 되고 자동차만 알면 경찰이 될 수 있겠습니까? 뺑소니라 순순히 자백하시지. 내가 다 찾아내버릴 거야.